웃기네요, 저거는 조금. 아, 또 시작이구만, 이거. 오케이. 또 흔들어, 흔들어. 에? 아, 제가 언제요? 아니요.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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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뎅이 흔들고 있네, 또, 또.
위선조 이 새끼가 창법으로 쌀먹하면서 날 계속 박탈감을 일으킨다.
아, 직스님 반갑습니다. 야하. 어우.
그냥 그저 날
아니, 왜 이렇게 몸이 좋은 거야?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얘 왜 자꾸 몸이 좋아져? <laughs> 아씨. 아니, 가지가지 한다, 진짜. 좋은 저녁, 좋은, <laughs> 좋은 저녁이네요.
하루 종일
까이까이. 그니까요. 노래가 또 좋아. 차, 차, 따.
하는 재미로 사는 너, 넌 걔가 좋다고 불러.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다들 춤을 잘 춰.
그럼 난 또 싫다고 불러.
저 몸뚱아리 저것도.
또 걔가 좋다고 불러. 이딴 게 재밌냐고 몇 번을 외쳐봐도 말을 듣지 않는 너. 사람들이 날 왜 사람으로 보질 않는데 대체 왜 이딴 게 만들게 지긋지긋한 멜로디가 끝날 때까지.
아니, 아니, 좀 제발. 진짜 별의별 쇼를 다 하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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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늘따라 말이 너무
제발. 그니까요. 어디서, 어디서 이런 걸 다 구해오는 거야.
계속해서 날
그니까 사람인지 침팬지인지 모르겠어요. 미치겠네. 어떻게 재능인데, 진짜? 이게 무슨, 이게 또, 이건 새로운 거다. 와, 이건 좀 새로운 느낌이다. 다 해줬잖아!
칠백만 삼천만 주범은 이만 삼천만 나다 주검으로 발견. 쌍석급 수익 활동 이제 끝장 이십삼 성급 쇠고랑의 시작기들.
와, 이건, 이건 또 새로운 느낌이다. 진짜로. 너무 신기하다. 어우. 뭔가 종이, 종이로다가 찢어가지고 붙여가지고 노는 것 같네.
아이 시대 아니 애새끼의 시대 왜 왜 이러신데 아니 왜 또 계신데 폴로 제스트로 뮤지컬에 이것도 원장을 야 십팔 년 일와.
지르면 보석금의 장비까지 맞춰줄게.
와우.
십억 지르면 보석금에 나올 춤까지 쳐줄게.
진짜야? 아, 진짜 그렇게 말한 거 아니겠지?
근데 이건 뭐지? 고소가 먹히지 않아. 손까지 직작하는 직작중인 미친 새끼. 어때요? 피씨방을 직접 가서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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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낄낄이야? 낄낄?
창팝이 범죄다. 아무튼 범죄다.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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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창팝이 범죄다. 법안에 용포하고 당사도 그래.
음.
오케이 가든 잡았던지 마힌드란 범죄다.
이거, 이거 에이아이로 만들지 않았을까요? 사람이 직접 부르진 않았을 것 같은데요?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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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에이아이로 다 만든 것 같아요. 와, 근데
창팝은 문화다. 너 이상하게 주다.
맞아! 노래 진짜 엄청 다양하잖아요. 아니요, 저, 저 춤까지도 진짜 미쳤나봐. 어떻게 저 종이 쪼가리 같은 몸으로다가도 출 수가 있지? 신기하네. 예, 영상 콜이 만만치 않아, 보면은. 아니야, 참았는데, 아이, 아니,
어, 소리쳐도 날림 산다팜. 점유율이 늘고 접속자가 늘어. 나는 쌀다팜, 난 이미 쌀다팜.
허이, 허이.
<laughs>
아, 아저씨, 아저씨. 오. 자. 후. 아니, 이게 뭐, <laughs> 이게 뭐야?
왔구나 여름 메이플 쇼케이스. 여름에 사나이 나여 신창섭. 여름 맛이 대방출 영업의 미학.
아니, 이건 광고 아닌 것 같아요.
영업 비밀 내 손 마시고 all sense kill. 아니 여기서 끝이 아니다. 코디나면 성별 제한 해제.
호호.
쿨타임 즉시 초기화. 일반 월드 개인화 사냥터 확장. 셀프바 줄 서세요. 폭발 직전 메이플 열기.
오.
사랑해요 메이플 스토리.
<laughs> 옆에 현직 뭐야, 이름 옆에.
특제 소스 팔도 천하집미 대형이요. 고객님 어서 말해요. 이 집 뭐야?
어, 어, 어. 아, 빡빡 젓가락 소독 저것도 노래 좋은데.
단무지 뭐야?
아삭해.
이 물수건 뭐야?
촉촉.
이 업데이트 대체 뭐야? 이 김치는 뭐야?
맛있어.
이 단무지 뭐야?
아삭해.
이 물수건 뭐야? 이 업데이트 대체 뭐야?
촉촉. 밑반찬이 잘 잡아줍니다. 예? 야, 엑스발, 너 리선족이지. 야야, 카메라 꺼! 라고 하십니다. <laughs> 아, 아니, 너무 순간순간 웃기네. 척척. 맛있어. <laughs> 아, 좀 간신같이 할걸. 어, 우리 할머니가 총을 쏴 죽여 뭐 모시기 했고.
서른 일 년 앞둔 이십 후반 막바지부터 계절은 수십 번 그댈 생각 수만 번 떠올리고 수업 질문에 조별 과제로 전화번호 주는 그대를 기대하며 제외하는 상상화를 그려 사라져버릴까 조마조마하며 몰래 뒤를 밟고 손편지를 매일 기다리며 건네주고 싶어 마음을 잡고 버텨가며 만나자 하고 모레 혹은 글피 옷이라고 맨투맨 청바지 사실은 부모님이 사준 거.
아, 있어요. 그봐, 진짜 이쁘잖아요. 풀베어 쓰는데 좋아요? 앞에, 아니, 앞에 잠그신 거지? 일단. 너무 많이 벌어져 있는데? 근데 진짜 여자로 다 얼굴 바꿀 때 너무 예쁘게 바꾸시는데? 너무 예뻐지시는데? 그니까요. 창순이 폼 미쳤다. 묻혔어.
이기적인 그대 이 맘을 망쳐도 좋다 이거냐.
야,
매일 그대만을 꿈꾸며 웃는 게 진정한 순애보란 말이야.
진짜.
이기적인 그대 이 맘을 망쳐도 좋다 이거냐.
아니, 방금 예쁘다고 했는데, <laughs> 방금, 방금이 좀 이상하다?
매일 그대 위해 꿈꾸며 웃는 게 진정한 행복이란 말이야.
<laughs> 뭐지? 방금 뭐죠?
매일 그대만을 꿈꾸며 웃는 게 진정한 순애이자 행복이란 말이다.
어, 리밋 X의 수렴값을 만족님 반갑습니다. 하?
이기적인 그대 이 맘을 망쳐도 좋다 이거냐. 매일 그대만을 꿈꾸며 웃는 게 진정한 순애보란 말이야.
야, 입에 검은 연기 같은 게 들어가는데요? 매연인가요? <laughs> 뭐지? 자꾸 입에 검은 연기 들어가는데?
이기적인 그대 이 맘을 망쳐도 좋다 이거냐. 매일 그대 위해 꿈꾸며 웃는 게 진정한 행복이란 말이야.
아, 진짜 별의별 짓 다 한다, 진짜. 아씨. 아, 저 미치겠네. 가만히 있질 못해. 아, 이거 좀, 예, 알- 아, 나도 알피가 자꾸 깨지네. 네, 자, 집어넣겠습니다. 아, 참. 저렇게까지 뒤집어지게 막 행동하시면은 제가 웃을 수밖에 없잖아요.
굽은 허리 흔들거리는 몸짓 패치보다 중요한 것이 있지.
아,
오랜만에 활기 죽어있던 여기 비수기 직장 재밌게 해주길.
블루밍 에버니아 대충 봐라 챌린저스 다운 프론티어 패스 오만 원이 비싸다는 채팅창 무시하지.
야, 뭐가 이렇게 많아.
해방 유비 상관없지. 신규 마라벨 도박 연출 팩트 그게 가능 단 일부 아이템만 유아이 개선 친구 없다고 알고 있어. 테라 블링크 가능 리선조 커튼 명품 레스토랑 사회 실험은 성공적. 최초의 쌀숭이 너희 직장 선배 전기줄 돌려 뱉어내는 패링 진정한 알피지 여태는 뭐였지 너네가 지은 이름 근데 쌀숭이는 싫음.
또, 또, 또 시작되지. 또, 또, 또 흔들고 <laughs> 시작되지, 또. 뭐, 허전하다 싶으면 흔들지, 또.
전투 경험 개선 방법은 두 가지. 물론 둘 다 싫어. 그냥 안 했어. 직업 십팔 개만 벨폐할게. 뻑뻑한 체감 직업 개성 정상화.
오.
보이는 실수 마치 리부트처럼 사과는 자주. 물론 리부트 말고 시드링 쏟 할게. 젓가락 소독 마약 아닌 보약 빠져들게 될 거야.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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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보수 보상 개편 시작. 경제 보존 쌀값 관리 열두 마리 제한 알이 피로 관리 탱각 관리 건미 소리 지른 너프개와 선조개두랑에서 먹어라 사다리 차기 메르디 폐사 먹자들도 없애줄게.
이야.
이건 모두 메이플을 위해. 채팅 보니 반응들이 싸해. 이게 바로 정상화야 어때? 통보하고 넘어갈게 양해. 유입 있다 생각하지 정말 똘똘하게 만드는 게 목표.
근데 진짜 노래를 참 잘 만들어. 들을 때마다 느낀 건데.
sweet한 소리도 쉽게 기대해라. 충격적인 패치. 최초의 쌀숭이 너희 직장 선배 전기줄 돌려 패턴.
역시. 와. 와, 진짜. 아니, 뭔 놈의, 뭔 놈의 노래가. 춤을 추지 않으면 버틸 수 없어. 중간중간 한 번씩 우리 엠에스지 이렇게 막 뿌려주듯이 이게 춤추는 모션이 한 번씩 나와야 해. 춤을 춰야 해. 그래야 신이 나거든. <laughs> 아니.